108kg이었던 62세 호주 여성이 단 60주 만에 42kg을 감량했습니다. 그녀의 비밀은 무엇이었을까요? 현재 우리나라 50대 여성 10명 중 8명이 겪고 있는 이 문제, 바로 폐경기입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2024년 최신 연구에서 폐경기가 단순한 고통의 시기가 아닌 제2의 인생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이 밝혀졌다는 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폐경기를 성공적으로 극복한 실제 사례들과 2024년 최신 의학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폐경기를 현명하게 넘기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실을 직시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여성의 평균 폐경 연령은 49.7세에서 51세 사이입니다. 기대수명 85.6세를 고려하면 폐경 후 약 35년간의 삶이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인생의 3분의 1 이상을 차지하는 중요한 시기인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폐경기를 단순히 늙어가는 과정으로 생각하시지만 이는 큰 오해입니다. 실제로 서울 강남에 사는 김영희 씨가며 52세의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김 씨는 처음 안면홍조와 밤새 식은땀으로 고생했습니다. 이제 끝났구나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적절한 관리 후 6개월 만에 오히려 30대보다 더 활기찬 삶을 찾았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런 변화가 가능했을까요? 폐경기 증상은 크게 세 단계로 나뉩니다. 급성 증상으로는 안면홍조와 발한이 있으며 폐경 여성의 85%가 평균 7.5년간 경험합니다. 아급성 증상으로는 질건조증과 수면장애가 있고 만성 증상으로는 골다공증과 심혈관 질환 위험 증가가 있습니다. 하지만 2024년 들어 폐경기 치료에 혁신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분당 서울대병원 연구팀이 개발한 세포 기반 인공난소 기술이 그 첫 번째입니다. 이 기술은 기존 호르몬 치료의 위험성을 크게 줄이면서도 효과는 유지할 수 있어 향후 폐경기 치료의 판도를 바꿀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호르몬 요법에 대한 안전성 재평가 결과입니다. 2024년 미국 JAMA 연구에서 60세 미만 여성의 호르몬 치료는 안전하며 위험도가 낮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WOMENS Health Initiative 연구의 20년 추적 데이터에서는 호르몬 치료로 인한 유방암이나 심혈관 질환 사망률 증가가 없었음이 확인되었습니다. 흥미로운 발견도 있었습니다. 2024년 북미 폐경학회 연구에 따르면 하루 6시간에서 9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한 여성들의 에스트로겐 수치가 유의미하게 높았다는 점입니다. 즉, 수면 관리만으로도 폐경 증상을 완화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실제 성공 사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방송인 백지연 씨의 이야기입니다. 백지연 씨는 갱년기 증상이 시작되자 절망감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50세부터 일주일에 3회에서 사회의 규칙적인 근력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운동법은 단순했습니다. 빨리 걷기와 스쿼트 중심의 근력 운동이었죠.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갱년기 증상이 현저히 줄어들었고 오히려 40대보다 더 건강해졌다고 합니다. 스웨덴 연구에서도 이를 뒷받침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근력 운동을 한 갱년기 여성의 안면홍조와 야간 발한이 절반으로 감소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더욱 극적입니다. 호주의 수잔 반 다이크 씨 62세의 이야기입니다. 폐경 후 수잔 씨의 체중은 108.6kg까지 증가했습니다. 당뇨병 진단을 받았고 일상생활조차 힘들어졌습니다. 그때 그녀가 선택한 것은 8020 식단법이었습니다. 8020 식단법은 간단합니다. 80%는 통곡물, 채소, 저지방 유제품, 다양한 단백질로 구성하고 나머지 20%는 자신이 좋아하는 음식을 허용하는 것입니다. 아이스크림도 탄산음료도 완전히 금지하지 않았습니다. 결과는 60주 만에 42kg 감량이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요요 현상 없이 건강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녀는 폐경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다고 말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실제로 적용할 수 있는 전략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의학적 접근입니다. 가톨릭대 성빈센트 병원 강소연 교수는 폐경 후 10년 이내거나 60세 이전이라면 호르몬요법으로 증상을 호전시키면서 건강도 잘 챙길 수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최신 연구에서 안전성이 입증된 만큼 전문의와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둘째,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분당 서울대병원에서 제시한 4가지 원칙을 기억하세요. 높은 온도 환경 피하기, 콩류와 두부 등 식물성 에스트로겐 섭취하기, 주 3회 이상 규칙적 운동하기, 그리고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통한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식단에서는 단백질을 체중 1kg당 0.8g에서 1.2g 섭취하고 칼슘은 하루 1000mg에서 1200mg을 챙기세요. 등푸른 생선과 견과류를 통한 오메가-3 섭취도 중요합니다. 셋째, 가족의 지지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남편과 폐경에 대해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여성들이 증상을 더 가볍게 경험한다고 합니다. 혼자 견디지 마시고 가족과 함께 극복해 나가세요. 폐경기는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시작의 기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성공 사례들처럼 적절한 관리를 통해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제2의 인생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핵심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적절한 시기에 호르몬 치료 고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가족과 배우자의 지지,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새로운 도전입니다. 2024년 최신 연구들이 보여주듯이 폐경기는 과학적으로 극복 가능한 시기입니다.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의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맞춤형 접근법을 찾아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겠습니다. 폐경기를 극복하고 더 건강한 삶을 찾아가는 모든 분들을 응원합니다. 시니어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건디오는 계속 지식을 전달합니다.